안녕하세요, 조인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추천해주시는 총기 세팅을 써보고 사용 후기와 장단점 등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일단 추천해주신 세팅입니다. 총구에는 일체식 소음기, 총열은 코부스 커스텀 지정사수, 하부 총열에는 유격대 전방 손잡이, 탄창에는 오십 발 탄창을 달아주었고요. 마지막으로 전문의 그립 테이프를 달아주셨네요. 엠포는 총기 자체 성능이 워낙 좋아서 어떤 부착물을 달아도 중간 이상 가는 총기라고 생각합니다. 추천해주신 세팅으로 플레이한 영상을 일단 보시고 저의 사용 후기와 이 세팅의 장단점, 그리고 저의 추천 세팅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보실게요.
한국의 아군 무인 정찰기 개시. 무인정 완료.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한국의 적 레이더 주의하라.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여기는 벨콘 스튜디오. 비행 개시. 정밀 신호 대기 중.
확인했다. 무인 정찰기. 폭탄은 맡긴다. 빨리 목표로 가. 현장에 무인 정찰기.
네, 이렇게 추천해주신 세팅으로 플레이를 해보았는데요. 사거리와 안정성에 투자를 하셔서 적이 멀리 있어도 안정적으로 적을 제압할 수 있었고요. 탄창도 넉넉하다 보니 싸우는 도중에 총알이 부족한 경우도 드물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팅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느낀 단점으로는 일단 답답하다였습니다. 네, 줌속도와 이동속도가 너무 느렸습니다. 안 그래도 저는 에스엠지를 주로 사용하다 보니 에이알을 쓸 경우 상당히 답답함을 느끼는 편인데요. 이 세팅은 답답해도 너무너무 답답했습니다. 마치 모래주머니를 달고 달리기를 하는 느낌이랄까요? 세팅을 보시면 일체식 소음기에서 줌속도 마이너스 일, 총열에서 마이너스 일, 하부 총열에서 마이너스 일, 그리고 탄창에서 마이너스 일. 그런데 줌속도를 올려주는 부착물은 점무늬 그립 테이프 하나. 네, 순정 엠포보다 느린 줌속도가 되어버리는 거죠. 다른 모드는 모르겠으나 멀티모드, 수색섬멸에서는 줌속도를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이 세팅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내가 먼저 보고 쐈지만 줌속도가 느려서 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세팅은 지금 이 세팅에서 일체식 소음기를 빼시고 개머리판 제거를 해주신 후에 하부 총열은 코만도 전방 손잡이를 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탄창도 빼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이거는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그냥 놔두셔도 되고요. 이렇게만 바꿔주셔도 게임 플레이 하신 데 있어 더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끝으로 세팅을 하실 때 도움이 되실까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요. 세팅은 자기 플레이에 맞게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내가 run and gun 플레이를 주로 하는데 세팅을 줌속과 이동속도가 느리게 하고 run and gun 플레이를 하면 어떨까요? 네, run and gun 플레이하는 데 있어 적합하진 않죠. 반대로 난 뒤에서 후방 포지를 잡고 대기를 하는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run and gun 세팅을 하고 플레이를 하면 어떨까요? 네, 할 수는 있지만 좀 적합하진 않죠. 이처럼 자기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총기 선택이며 총기 세팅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에 맞춰서 총기 선택이며 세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총기 세팅을 할 때 기본적으로 후방 손잡이와 개머리판은 무조건 줌속도를 올려주는 부착물을 달아주고요. 나머지 세 개를 적절하게 골라서 세팅을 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 총기와 세팅을 써보고 저의 주관적인 생각과 추천 세팅을 알려드리는데요. 제 생각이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세팅을 하시고 플레이를 해보신다면 분명히 게임 플레이 하시는 데 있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